사도 바울은 기독교 역사상 얼마나 위대한 사도이며 전도자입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삶과 자신의 사역을 회고하는 이 순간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이러한 권능이 있었다. 그래서 그 권능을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르게 사용해서 죽은 자를 살리고 수많은 자들을 치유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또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전한 복음을 듣고 아시아와 유럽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왔고 여러 지방과 도시에 수많은 교회를 세웠으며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대로 이끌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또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나의 이름이 온 천하에 널리 퍼졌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6장 22절 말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사도 바울은 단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예. 그러므로 그는요, 그렇게 말하지 않음으로 또한 이렇게 말함으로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제자의 세 가지 모습, 스승이 준 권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 스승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 자신이 아니라 스승의 이름을 드러내는 사람, 그 모습을 완벽하게 이룬 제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